안녕하세요. 4월 30일 성형외과 원장 김재훈입니다. 제가 1999년도에 이곳에서 개원을 하였으니 올해로 딱 20년째입니다. 제가 개원할 당시만 해도 한국 코성형 수술의 대부분은 보형물에 의존하고 있어서 부자연스럽고 합병증도 많았습니다. 자가연골 술식은 동양인에겐 부적합하다는 의학 정서도 있어서 저는 그것을 극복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런 노력 끝에 많은 다양한 자가연골 술식을 이용해서 코를 더 다양한 모양으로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코가 가지고 있는 미적 균형에 대한 매력이었습니다. 코는 얼굴의 가장 중심에 있고 또 가장 높이 솟아 있어서 그 작은 높낮이의 차이나 넓이의 차이가 코 얼굴 전체에 미치는 그런 균형적 영향이 매우 큰 것이 저한테는 매력으로 생각된 것 같습니다.